가장 부끄러움이 많은 멤버는? 아까 그거 뭐지? Our Summer 부르면서 보셔서 알겠지만
부끄러움이 많은 멤버는.
가장 부끄러움이 많은 멤버는 저희 수빈 형입니다.
아, 우리 리더 형이구나.
네, 얼굴이 정말 빨개져요.
Our Summer요?
네.
저도 그 노래 제일 좋아하거든요.
들어볼게요. 둘, 셋.
네. <laughs> 아, 잠시만요. 좀 부끄럽네요.
두근두근.
눈앞에 네, 잠시만요. 눈앞에 펼쳐진 건 우윳빛 은하수 편한 금빛 계절 You like summer.
수빈 씨 너무 떨린가 봐. 이렇게 팬한테 직접 노래 불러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 Our Summer요. 진짜 Our Summer 진짜 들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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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질려갖고 지금 두 달 넘게 듣고 있는데 여전히 좋습니다.
한 소절 부를 수 있나요, 수빈 씨?
한 소절
수빈이 형이 또 사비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5,
6,
5, 6, 7, 8. 아, 바로 나와야죠. 팬분들 기다리신다. 빨리.
아니다 싶으면은 저희가 저희가 잘 해드릴게요.
부끄럽다고요.
5, 6, 5, 6, 7, 8.
아니야, 부끄럽잖아요.
Verse verse 불러도
아, 너무 갑자기 시키잖아요. 아, 사비 부르겠습니다.
오. 제가 부담 안 되게 해줄게요. 제가 부담 안 되게 끊어줄게요.
와! 아직 안 했어요. 해보겠습니다. 아, 5, 6, 7, 8 카운터.
5, 6,
5, 6, 7, 8.
눈앞에 펼쳐진 건 우윳빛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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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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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우!
수빈이 형 벌써 즉흥 라이브가 두 번째네요. 팬미팅 때도 수빈이 형이 노래 한번 불렀잖아요.
아, 저 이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
<laughs> 점점 늘겠죠.
잠시. 다음부터는 MR 깔고 제대로 부르면은 잘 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즉흥적으로 시키면 부끄러워서 잘 못합니다.
우리 사인 우연 아니면 난 너만 있으면.
네. 그러면은
애교 장인은 어떤 분이시죠?
아무래도 애교 장인은 수빈이 형인 것 같고요. 그럼 저희 애교 장인은 수빈이 형이고 아무래도 애교 바보는 범규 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두 분께서 애교 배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번 기회에 제가 애교 장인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가장 자신 있다 하는 애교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좋아 좋아.
5, 6, 7, 8.
아, 저 먼저 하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요즘 밀고 있는 건데요. 도끼 애교라고 이제.
Oh my gosh. Oh my gosh. Oh
자, 다음.
저는 제가 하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벌써 부끄러운데? <laughs> 머리뿌리 솟아. 달덕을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저는 점심에 뭐 드셨습니까? 같이 사실래요?
좋아요. 같이 살아요.
Say what? 완벽했어.
네.
아, 잠시만.
네.
네.
와!
19번째 생일을 너무 축하합니다, 진짜. 밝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형이 웃고 있는 게 좋아요.
이거 언제 찍은 거야, 근데?
조금 시끄럽긴 한데.
나는 애들이 찾아왔잖아, 우리한테.
시적인 표현을 해줬고요. 아, 좋구만.
이게 어떻게 보면 너한테 제일 큰 생일 선물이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또
아, 뭐야? 아, 세상에.
앞으로 20대, 30대, 40대, 50대
몇 대까지 보는 거야? 얼마나 안 나요?
평생 보자고. 평생.
내 너의 생일들을 형이 계속 축하해줬으면 좋겠어. 너한테 정말 유독 좀 고마운 게 많은 것 같아.
아.
범규한테 도움도 많이 받았고, 동생이지만 많은 것도 배웠고, 범규한테 에너지도 많이 받았고,
아. 아.
그랬어요.
아.
너무 그랬다. 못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하고, 앞으로는 형이 좀 더 열심히 믿음직한 형이 될 테니까 지금처럼 믿고 따라줬으면 좋겠어. 고마워.
인상은 되게 수줍어하고 그랬는데
저희랑 있으면 갑자기 편해지는지 눈만 마주쳐도 막 윙크하고 막 찡긋하고 하는데 진짜 재밌나 봐요, 그게.
제가 사실 좀 어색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거나 좀 모르는 분이 있으면은 낯가림이 좀 심해서 많이 다릅니다. 멤버들끼리랑 있을 때만. 이런.
어떡해요.
근데 팬분들이 귀엽다고.
애교요. 자.